샬롬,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 평화감리교회 최영호 목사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육 장 이십오 절 말씀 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라고 하더라. 아멘. 우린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선택의 결과를 보게 되죠. 참 잘했다는 선택도 있고 좀 아쉽다는 선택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떤 근거로 선택을 하게 될까요? 선택했으면 분명히 우리 집중해서 그것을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힘을 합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성 안의 모든 것이 파괴됐지만 라합과 그의 가족들만은 안전하게 살아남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라합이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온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주고 무사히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기 때문이죠. 그는 왜 자기네 성을 몰래 살펴러 온, 들어온 이들을 도와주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라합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애굽 군대를 물리치며 출애굽한 일과 요단강 동쪽 나라들과 전쟁에서 승리한 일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성 안에서 그들을 마주친 것이죠. 그는 이제 여리고성 차례란 것을 이미 단박에 알아차렸습니다. 만약 자신이 이 상황을 무시하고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면 여리고성과 함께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을 도와주었습니다. 그의 현명한 판단과 용기 있는 행동이 자신과 그의 가족 모두를 구원했습니다. 선택과 집중. 선택했다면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은 라합처럼 현명하게 판단하고 용기 있게 행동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여리고성처럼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최고의 가치는 무엇일까요?
돈입니다. 돈이 최고의 사회에서의 사람도 동물도 자연도 모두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생명이 수단으로 전락해 돈을 섬기는 세상에서 그 누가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아무런 변화 없이 이 상태가 계속 지속된다면 인간의 존엄성이 더 무너져 수많은 사회 문제가 생겨날 것입니다. 또 자연이 파괴되어 심각한 기후 재앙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도 기생이, 기생 라합이 그랬던 것처럼 무엇이 나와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들 수 있고 지킬 수 있는가를 현명하게 판단해야 됩니다. 용기를 내어서 이전 삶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과 그 말씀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선택하셨습니까? 그러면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선택하며 그것을 지켜나갈 수 있는가? 사실 라합은 알고 있었던 것은 여리고성의 다른 이들도 다 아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나름의 핑계를 대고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같은 실수를 되풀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라합처럼 현명하게 판단하고 용기 있게 행동해 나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행복하게 만드는지 우리가 선택했다면 거기에 대해서 집중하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도 선택의 순간마다 늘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